빅선장과 선원들.
비카 빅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그리피스가 지금 이제 심장으로 각성이 된다는 걸 우리가 알게 됐죠. 그래서 저런 방식이 옛날에 언제 있었냐면 아이젠 때 있었습니다. 아이젠 때. 그래서 아이젠 때 제가 신화를 굉장히 소모를 많이 하면서 각성을 했었어요. 그래서 아이젠 같은 경우에는 3차 각성까지 있었는데 이 친구는 어떻게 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보시면은 철거는 아직 안 했습니다. 근데 안 했는데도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 하는 방법은 요 심장에서 사용을 누르시면 새로운 공간으로 이렇게 가게 됩니다. 예전에 이제 요 어두운 공간은 약간 그 스쿠나의 그 저주가 생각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, 여기 보면 오르기가 있거든. 오르기 사용 눌러가지고 승천 딱 하면은 안 되죠. 다시 한 번 더 오르기 해보겠습니다. 오르기 해가지고 하면은 100%를 채워야 된다 이렇게 나오죠. 그러면은 이제 희생을 한 마리 할 때마다 얼마나 차는지 한번 보면 되겠죠.
상관없어요.
제가 이제 워낙 신화가 많았어 가지고 이렇게 윤호 일단 한 마리 해보겠습니다. 윤호 한 마리 하면은 4.2%다. <laughs> 아니 4.2% 실화야? 잠시만, 이걸 100% 채우라고? 아, 이거 너무 너무 희생 많이 해야 되는데 그러면? 아, 제가 안 쓰는 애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요런 애들. 아, 이게 한 마리씩 밖에 안 되네, 희생이. 이것도 희생하고, 어?
아, 한 개 더 있다. 아까
입니다. 필요 없어.
그 하면 얼마?
아까 4.2%씩 됐지.
네.
예, 한번 해보자. 예, 똑같네.
아,
레벨 높다고 뭐 더 올라가고 그런 것도 없습니다.
뭐예요?
1렙짜리를 그냥 이렇게 계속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아직까지 1렙짜리가 꾸역꾸역 모으고 있었는데 역시나 이게 신화를 희생하는 게 떠버렸네요. 그래가지고 이 친구도 희생을 해야 되겠네요. 친구도 희생, 친구도 희생. 와, 근데 이거 게이지 너무 안 찬다. 희생하고 희생을 하고, 얘들도 희생. 100% 됐다. 100% 완성됐습니다. 100%. 오르기 누르면은, 사용 누르면, 지나면 뭐야? 왜 안 되는 거야? 아니, 다 안 채워졌다고? 말이 돼? 아, 이거 괜히 한 마리 더 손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?
미코 어차피 필요 없어.
에? 어이?
104%까지 올라가는데?
잠시만, 하면은?
아, 7,500마리 잡으래, 7,500마리.
근데 100%를 넘어야 되는데?
야, 100%를 넘어야 되네, 100%를. 자, 100%를 넘으라고 했으니까 어쨌든 7,500마리 잡고 다시 오겠습니다.
시청자 여러분, 다음 리뷰에 또 봐요. 빅바.
다음 시간에.
구독자 밑에니 후 따봉 누르고 구독을 안해. 그게 누군지 정말 좋아할 거야. 감사해요.